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요 가운데 있는 생장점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황당하거든요. 자, 어떤 경우냐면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요, 론 에반스라는 아이예요. 론 에반스라는 아이인데 지금 매우 예쁘지는 않죠. 이런 이파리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화상을 입은 경우예요. 여기 가운데 생장점이 저절로 없어졌죠. 그리고 나서 얘가 났어요. 자, 얘는 꽃대일까요? 자구일까요? 가만 보니까 여기 꽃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생장점이 없어지고 안 예쁘니까 그냥 갖다 버리거든요. 근데 저는 그대로 놔뒀어요. 그랬더니 드디어 여기 자구가 나오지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여기 요 속에, 요 속에서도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어요. 지금은 비록 이렇게 볼품이 없지만요. 이 두 개의 자구가 자라고 나면서 얘네들이 하엽져서 떨어지면 그래도 좀 예쁜 아이가 될 겁니다. 시간의 힘이 필요하겠죠. 이런 것은 꽃대니까 미리 이렇게 꺾어줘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 꽃대로 갈 영향이 자구로 더 갈 수가 있겠죠. 또 자구가 더 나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아이 한번 볼까요? 요 아이 실루엣이라는 아이예요. 작년 22년도 1월 달에 목가 화분에서 이벤트를 했었어요. 자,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이런 화분들, 이 목가 화분이거든요. 이것도 특이하고 예쁘죠. 스웨터분이에요. 우리가 스웨터 짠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스웨터분이라고 해요. 근데 그때 목가 화분에서 이벤트를 할 때 제가 이 실루엣을 받았거든요. 근데 실루엣이 그때 이렇게 얼굴 하나였어요. 근데 어느 날 여기 얼굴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더니 되게 미워졌었어요. 가만 놔뒀더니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얼굴을 하나, 둘, 세 개를 이렇게 내줬지 뭐예요. 그럼 3두짜리 실루엣이 된 거잖아요. 큰 화분에 옮겨주면 더 큰 실루엣으로 키울 수가 있잖아요. 자, 우리 벤장님 기억나세요? 2022년 작년 1월 11일 날 이벤트 하셨잖아요. 그때 벽에다가 막 걸어놓고 하셨잖아요. 그때 제가 당첨된 실루엣이에요. 이렇게 삼두로 뿅 하고 나왔습니다. 예쁘게 키웠죠? 그리고 그때 이벤트로 받은 거 기왕이면 또 보여드릴게요. 그때 제가 또 받은 게 벨루가예요. 기억나세요? 벨루가? 그때 2두짜리 벨루가였거든요. 지금 뾰로롱 이렇게 식구가 하나 늘었답니다. 여기 애기 하나 나왔지요? 지금 3두로 키우고 있어요. 조금 더 크면 제가 예쁜 목가분으로 승진시켜 줄 겁니다. 부장님, 저 잘 키우죠? 네. 얘는 메비우스 금이에요. 얘도 여기 이렇게 하나였거든요. 여기도 생장점이 없어졌어요. 생장점이 이렇게 막 빠지고 없어지더니 요 옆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목도리 두르듯이 나오는 거예요. 뺑 둘러 나는 거를 목도리 두르듯이 난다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없어졌던 생장점에서도 지금 여기 하나, 둘, 2두가 나오고 있죠. 여기 2두. 그러면 지금 총 5두의 군생이 되는 거예요. 자, 5두. 그래서 요 메비우스 금은요, 얘도 이렇게 생장점이 없어졌다가 밖에 3개가 나오고요. 안에서 2개가 이렇게 나와서 총 5두 군생이 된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육이를 키우다가 가운데 생장점이 없어지네, 이상하다, 얘가 죽으려고 하나 하고서 획 갖다 버리시지 마시고요. 그냥 가만히 놔두세요. 그러면 지가 알아서 번식하려고 바깥에서 이렇게 막 자구를 내줍니다. 그러면 오히려 군생으로 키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건 다 기다림이에요. 자, 그러면 이만 마칠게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